안녕하세요, 뜬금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전주 아중리에 위치한 조선별관이라는 곳을 찾아왔는데요. 여러분, 전주에는 물갈비가 유명하다는데 들어보셨습니까? 알려진 곳이 몇 군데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전주 현지인이 가장 추천해주신 곳이라 방문하였는데요. 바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넓은 공간에 좌식 테이블이 가로식 구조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메뉴판 보시면 매운 돼지갈비찜 단일 메뉴입니다. 전주에서는 물갈비로 불리고 있는데요. 이곳은 다른 물갈비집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합니다만 먹어보니 납득이 되어버렸습니다. 인원수대로 주문하면 계란찜과 당면이 리필되는데 이게 꽤 좋았습니다. 전주에서의 물갈비라함은 돼지갈비에 콩나물, 당면, 버섯 등의 야채를 넣고 양념장과 함께 국물이 있게 끓이는 전주의 향토 음식이라고 합니다. 밑반찬으로는 해초, 물김치, 샐러드, 옥수수 마요네즈, 번데기, 비트가 들어간 건지 살얼어 있어서 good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계란찜입니다. 엄청 푸짐하죠? 리필이 된다고 하니 너무 좋더라고요.
잘 뜯네.
팔팔팔 익어가는 가운데 요렇게 당면도 퍼주고요. 갈비가 간이 정말 잘 배어 있더라고요. 감자도 각각 반 개씩 퍼주고요. 국물부터 맛을 보았는데 칼칼하면서 매운맛이 느껴지는데 점점 졸일수록 더 맛있어지면서 매워지더라고요. 몇 년 전에 전주 다른 곳에서 먹었을 때는 그럭저럭 맛있네 뭐 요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아 진짜 맛있다. 그런데 아 좀 매워. 아 매운데 진짜 맛있네. 딱 이런 느낌이에요. 손님 중에 매우니 육수를 더 달라고 하셨는데 육수 자체가 매워서 어쩔 수 없다 하니 주문 전에 미리 요청하셔야 할 듯 합니다. 살얼음 동치미가 매운 이맛을 잡아주니 아 너무 좋았습니다. 밑반찬 중에 삶은 땅콩도 있었는데 깜빡했습니다. 요렇게 밑반찬도 리필해 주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밑반찬 퀄리티가 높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당면도 리필을 하였는데요.
리필된 당면까지는 먹고 마무리로 볶음밥도 시켜서 먹어줄 겁니다. 계란찜도 당연히 리필하였는데요. 이 푸짐함 너무 좋습니다. 왠지 탄산이 빠지면 입이 서운할 것 같아서 사이다 한 병 시켰습니다. 리필한 당면도 맛있게 먹어주고요. 갈빗대도 세어봤더니 8대더라고요. 인당 4대씩 적당했습니다. 마무리로 볶음밥이 빠지면 서운하잖아요. 직원분이 육수와 건더기를 걷어내시고 직접 볶아주셨습니다. 날치알과 김가루까지 넣어주시고요. 완성! 이렇게 한 숟갈씩 먹고 나니 볶음밥도 다 먹었는데요. 볶음밥은 맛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클리어! 인당 15,000원이라는 가격을 감안하더라도 만족도는 최상이었습니다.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먹을 수 있다는 것도 만족도를 높여주었고요. 이곳은 맛있게 맵다. 물갈비 먹고 싶을 때 또 오게 될 것 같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